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영웅 찐팬이면서 임영웅 칼럼을 썼던 서울IR 한현석 대표이사입니다. 이번에 임영웅 제1탄에 이어서 제2탄 기업 평판관리 임영웅을 벤치마킹하라 라는 제목으로 칼럼을 썼습니다. 네, 평판관리는 기업이나 개인에게나 본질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6개월간 보여준 행보는 거의 완벽한 모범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행, 매너 등 타 가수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부는 4번이나 했고 방송에서 보여준 매너는 거의 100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인성에도 매력을 느끼고 좋아하기 때문에 기업에서도 배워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에서 평판관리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에 3시간도 못 잘 만큼 바쁜 스케줄에도 부산 친구 결혼식에 직접 가서 노래를 부르며 축하해준 임영웅. 사전에 몰랐던 친구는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했습니다. 부자가 되면 자연스럽게 부자와 어울리게 되듯 평범하게 살다가 스타가 되면 평범할 때 친구와는 멀어지게 됩니다. 힘든 군대 생활에서 사귄 친구를 외면하지 않는 그의 착한 인성을 볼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팬클럽 사이트에 올린 글에서도 그의 착한 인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동생 박서진의 신곡을 소개하면서 많은 응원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비록 경쟁자일 수도 있는 동료 가수지만 힘든 무명 시기에 서로 의지하고 힘이 돼주었던 박서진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단언컨대 임영웅은 어려운 시절 도와준 사람을 결코 잊지 않고 받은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돌려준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최고의 인성을 갖춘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 8월 임영웅 팬클럽에서 수재 성금 8억 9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임영웅 본인도 기부에 동참했지만 정작 본인 기부 사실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지난 6월 꿈을 주는 과일재단에 1억 원, 첫 광고 수익 전액 기부, 모교에서 받은 상금 전액 기부에 이어서 네 번째 선행이었습니다. 진이 되고 나서 그가 엄마에게 제가 받는 이 사랑은 오롯이 우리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항상 감사하면서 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듯이 어렵게 살아본 사람이 어려움을 아는 법입니다. 편의점 알바, 공장 일용직, 군고구마 장사까지 해본 임영웅은 그들의 아픔을 알기에 선뜻 기부하는 것입니다. 또한 임영웅의 효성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죠. 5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자식을 키운 어머니에 대한 애정은 남다릅니다. 남편의 몫까지 자식에게 사랑을 쏟았으니 어머니의 사랑도 컸으리라 짐작이 됩니다. 할머니에 대한 효심도 깊어서 할머니와 손잡고 다니는 영상에서 그의 깊은 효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을 아들같이 생각하는 팬들이 많은 것을 보면 그의 효심이 인기 프리미엄으로 작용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의 매너는 팬들의 상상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명 시절 여가수와 길거리 듀엣을 한 적이 있는데요. 같이 걸으면서 노래하는 이벤트였습니다. 노래하는 동안 한 손은 뒷짐을 지고 있었는데요. 여성에 대한 배려가 몸에 밴 듯합니다. 저는 우연한 기회에 임영웅 광고 촬영을 지켜보았는데요. 촬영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행군이었습니다. 촬영이 다 끝난 다음에 몸이 굉장히 피곤할 텐데도 스태프과 팬들의 셀카 요청에 친절히 웃으면서 해주는 모습, 그런 모습에서 그의 훌륭한 매너 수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매력은 노래 실력과 착한 인성에 머물지 않습니다. 탄탄한 하체와 훈훈한 외모를 자랑합니다. 축구선수 출신으로 메시를 좋아한다는 그는 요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축구를 즐긴다고 합니다. 운동 잘하는 남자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축구 잘하는 매력까지 갖춘 임영웅은 여성들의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대세 중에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아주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이 겸손한 법이다 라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진선미 3명이 뉴스에 출연했을 때 그의 첫 멘트는 상대방에 대한 칭찬이었습니다. 그는 두 사람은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것을 갖고 있고 많이 배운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을 낮췄습니다. 교만해질 수도 있지만 겸손했고 또 상대를 배려했습니다. 겸손한 사람들의 특징은 내적으로 자신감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는 말할 때나 노래할 때 자신감이 충만하기에 그 표정과 몸짓에서 겸손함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일단 실력이 탄탄합니다. 목소리가 좋고 노래에 감성을 담아서 노래합니다. 또한 임영웅은 트롯에 머물지 않고 발라드 등 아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라드라든지 랩 등도 잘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실력은 타고난 것도 있지만 그가 무명일 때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밥도 굶을 정도로 가난했지만 그는 용기를 잃지 않고 노력했습니다. 버스킹도 하면서 그 많은 200개가 넘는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그 유튜브 영상에서 임영웅이 얼마나 소중한 땀을 흘렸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능력에 인성, 외모, 매너, 겸손함까지 갖추었기 때문에 대성공을 거둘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임영웅에 대한 과도한 기대보다는 지금처럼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임영웅 제3탄 칼럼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팬 여러분, 건행 감사합니다.